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들을 맺어갑니다. 직장이 바뀌기도 하고 때로는 친구가 바뀌기도 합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관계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의 자녀로 태어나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한 누군가의 부모가 되기도 합니다. 자녀를 기르면서 또는 누군가의 자녀로서 우리는 깊은 관계를 맺어갑니다. 우리가 가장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가족, 그 중에서도 부모가 됩니다. 부모의 그늘 아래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편한 것입니다. 그러나 철이 들기 전에 자녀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날 때 그 불편함들을 통하여서 많은 편의와 만족을 위한 그것들이 얼마나 따뜻한 것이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저는 군대를 다녀와서 부모님의 품이 참 소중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자녀들은 안락한 품이 바로 부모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안락한 품 역시 부모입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의 큰 주제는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사귐은 특별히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서 주어졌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자들은 자녀로서 어떤 모양을 갖춰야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자녀됨으로써 우리 역할이 무엇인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자녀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28절은 거하라는 명령과 그 이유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해야 할 이유가 그가 강림하실 때에 담대함을 얻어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안에 거해야 할 그 이유가 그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안에 거해야 합니까? 직전에 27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주 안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전에 24절을 살펴보면 아버지와 아들 안에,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은 삼위 하나님, 하나님 안인 것입니다. 이 거하는 것에 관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15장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이 비유에는 거하라라는 뜻의 단어인 메노라는 헬라어가 10절까지 총 9번이나 사용됩니다. 거한다라는 것은 포도나무와 가지가 연합하여 하나로 이루는 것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거하는 것은 우리가 그 안에서 거하는 것, 단순히 집에서 머무르는 것의 차원을 넘어서서 오랫동안 접붙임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나무로 하나로 아예 자리를 잡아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가지는 나무를 떠나 꺾이는 순간 죽게 됩니다. 가지는 오롯이 나무를 통해 수액을 전달받을 때 비로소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가지가 잘 자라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자녀가 아버지 안에서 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포도나무와 가지는 또한 지난 수요일에 제가 설교했듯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몸과 머리, 또 몸과 지체의 관계를 떠오르게 합니다. 성경 말씀을 여러 가지 비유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삶, 우리의 관계가 살아있는 것, 유기적인 것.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멀어질 경우에는 반드시 죽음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고 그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 신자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입습니다. 성령의 내주하심 안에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신자, 곧 자녀는 그분과의 깊은 교제, 사귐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자녀로서 그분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머문다라는 것은 이처럼 깊은 사귐의 관계에서 접붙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서 20절을 살펴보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겁니다. 그 풍성한 교제는 그 안에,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머물 때에 이 머무는 신비의 관계, 참 사귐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귐을 통해 신자는 담대함을 얻습니다. 내 안에 주께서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이로 말미암아 장차 오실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 머무를 것이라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귐의 은혜는 신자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얻게 될 평안과 위로입니다. 오늘 이러한 풍성한 교제와 사귐이 하나님 안에서 접붙임 입는 올곧은 교회에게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 접붙임 안에서 삶의 고난과 역경에서도 위로와 평안으로 다가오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시기를, 또 그 고난의 기쁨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다음으로 자녀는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29절을 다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29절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특별히 자녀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의를 입은 자들이며 하나님의 의를 바라는 자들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3장 22절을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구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우리로 하여 의롭다함을 입게 하고 계속해서 의롭게 되도록 인도하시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의로우심을 입는 것은 우리의 자격과 힘으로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러한 의는 그리스도 안에서 알게 되고 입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의를 아는 자들은 이 로마서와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듭난 구원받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29절에 아까 요한일서 2장 29절을 살펴보면 그의 의로우심을 알면 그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의로우시기에 그에게서 난 자들, 그에게 머무는 자들도 마땅히 거룩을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그 거룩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와의 사귐을 통해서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 주시라고 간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칭의요 성화인 것입니다. 주어진 의에 마땅히 나아가는 것, 우리를 의롭다고 일컬어 주셨기 때문에 그의 의를 바라며 의롭고 거룩하게 살고자 다시 하나님께 간청하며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우리는 이미 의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그 간청에도 완전한 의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완전한 의를 보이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를 닮기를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를 닮은 자를 일컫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는 것, 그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낙심하게 됩니다. 지치고 비참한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절망하게 됩니다. 나의 죄와 비참함, 아버지를 닮지 못하는 나의 그런 모습 때문에 슬피 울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이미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장차 오실 예수님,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처럼 고난과 위로를 얻는 삶입니다. 현재의 삶은 다들 아시다시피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또한 슬픔에 가득 찬 상태입니다. 우리로서는 완전한 의를 이룰 수 없지만 함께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 성령의 은혜로 이미 의롭다함을 얻은 그 사실에 감격하여 우리는 그 깊은 사귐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3장 1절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신자가 사귐의 기쁨을 누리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았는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어떠한 사랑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이것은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에 특별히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없이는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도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로우심 없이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강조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 완전 무결하신 사랑이심을 기억하며 자녀로서 그 의로움에 따라 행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칭의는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의로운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의로울 수 없기 때문에 성령께 반드시 간구하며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신성을 나타내기 위하여 부단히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으로 마지막으로 자녀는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3장 2절에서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2절은 앞서 본 28절과 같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장래의 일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가 나타나실 때 우리가 그와 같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이 확정되지 않았기에 너희가 애쓰도록 해라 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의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완전한 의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장차 그가 오실 때 그의 자녀들이 그와 같이 완전해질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힘으로도 우리의 처절한 간구에도 이루어지지 않는 의, 그 거룩함, 그것이 바로 그가 오실 때에 비로소 완성되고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자녀들의 소망이요 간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자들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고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희망과 소망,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소망을 향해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우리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은 포기하거나 무력해지거나 교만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채찍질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욱 닦게 합니다. 성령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갈망하게 됩니다. 그러한 소망을 가진 자들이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는 마땅히 그러한 소망을 가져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망 없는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의가 얼마나 놀라우신 사랑이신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소망을 품게 하시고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뿌리내어 꽃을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칭의와 성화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인 동시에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이란 말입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그 신비를 우리는 그저 감사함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2장에서는 신자의 양자됨, 하나님의 양자됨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 내용을 쭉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를 위하여 양자가 되는 은혜에 참여하도록 허락하신다. 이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고 자녀로서의 자유와 특권을 누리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고 양자의 영을 받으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으며 긍휼의 여김을 받고 보호받으며 필요한 것을 공급받고 아버지에게 징계를 받는 것 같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나 결코 버림받지 않으며 오히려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고 영원한 구원의 상속자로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자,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입니까? 우리가 지금 모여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도 이 모든 것이 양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징계 앞에서 버림받지 아니하며 인치심을 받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것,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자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리스도 안에서 난 자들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히 누리는 하나님과의 교제, 세상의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이 자녀됨은 우리에게 엄청 큰 위로가 됩니다. 이러한 사귐을 통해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자녀로서 행해야 할 것인지, 말씀 앞에서 순종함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 올곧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삶의 고난에서도 그 위로로 넉넉하게 승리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그리스도의 거룩함이 곳곳에서 묻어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